여러분 안녕 안녕.
안녕.
저는 일 끝나고 저희 막내가 머리 해달라고 해가지고 집에 가려다 붙잡혔습니다.
안녕. 음, 어느 고객님이 머리를 하는 거 보고 너무 이쁜 거예요.
네. 그래서 자기도 해달래요.
그래서
샴푸를 하고 나오겠습니다. 샴푸를 하면 머리가 좀 방방 뜨죠.
말리면 많이 뜨죠.
음, 곱슬이 심해가지고 저번에 이거 제가 다운펌 해준 거거든요. 다운펌이랑 스타일링 해서 이 정도지 진짜 머리 감고 나왔을 때 머리가 이랬어요. <laughs> 너무 웃겼어. 일단 가운 입고 샴푸하고 올게요. 근데 다운펌 해놔서 많이 안 뜬다.
근데 말리면 또 떠요. 아, 근데 다운펌 한지 얼마 안 됐긴 한데
그래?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샴푸만 한 머리입니다. 엄청 엄청 떠요. 눌러봐 머리. 약 바를게요. 아니 그래서 머리 어떻게 하고 싶어?
가르마인데 그냥 곱슬기만 살짝씩 죽이고 싶어요.
곱슬기만 살짝.
네.
그러면 곱슬기 살짝 묶으면서 펌기는 날아가지 않게. 그리고 손질은 편할 수 있게. 우리 아크로 영상 이후에 처음 찍는 거 아닌가?
왜 이렇게 저 많이 찍은 거 같죠? 첫 출근부터 찍어서 그런가?
저희 런웨이라고.
아 근데 그게 그 영상 보시면 아 이러면 또 안 보, 안, 못 본 사람도 볼 것 같은데 커트가 진짜 저 진짜 많이 잘랐거든요?
응.
그 영상에도 나와요. 커트 딱 그분이랑 동기님이랑 비교한 거 딱 보면 그만큼 좀 힘들었다. 시간과 촉박하고 가발 상태도 힘들었다라고 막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저는 그날 선배도 처음 본 날이었잖아요.
응. 맞아.
어색해가지고
낯가려?
나 가릴 수밖에 없었지 않아요?
아 그치 그치. 모든 게 다 처음이고.
네. 게다가 직속 선배인데 처음 보자마자 조심스러웠지.
지금은
지금도 항상 조심스럽지만.
지금은 집에 가려는데 붙잡혀.
오.
근데 저는 미주 언니가 제가 출장을 나갔는데 알아보시더라고요. 머리색을 바꿨는데 제가 일부러 인사 안 했거든요. 불편해하실까봐. 근데 어, 이렇게 나를 빤히 보더니 맞죠?
뭐라고 했어요?
이러는 거야. 그래서 맞아요. 이래서 <laughs> 서로 뭐가 맞아. 그래서 언니 안녕하세요. 이러니까 맞죠?
오.
좀 빠르지 않아?
네. 좋습니다. 아.
좋습니다. 야, 너 진짜 학생 같다. 저희는 머리를 헹구고 다 말렸습니다. 이제 프레스 작업을 해줄 거예요. 빨리 뒤로 오세요. 빨리 하고 가야죠.
맞습니다.
맞습니까? 솔직히 이런 선배 어딨냐? 어?
맞습니다.
인정? 아니 진심을 담아서 말해.
배 소리 나지?
효소 먹어서 그럴걸요.
아니, <laughs> 원래 심했어. 저는 배에서 소리 나기 지-, 전에 알 수 있어요. 이제 소리 난다? 약간 이렇게 알려줘, 몸이. 뭔지 알지?
꾸르르. 저는 절대 안 잤습니다.
어? 나 잔 것 때문에 웃은 거 아닌데?
그래요?
그냥 너 머리가 웃겨서 웃은 거야. 너 잤어? 그럴 수 있지.
저 잤어요?
아, 비디오 판독 할게요.
어, 내일 저 아침 뭐 먹지? 약간 이런 생각. 내일 아침 뭐 먹지?
너 진짜 피곤하지, 지금? 아, 또 배 소리 날 것 같아. 잠시만, 봐봐.
숨 한번 쉬어봐봐요.
야, 참아지는데?
맞죠? 그래요.
<laughs> 참고 나니까 나네. 원래 장이 좀 많이 안 좋거든요.
알갱이들 다 아실걸요.
음.
알갱이 진짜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.
그치. 근데 라방 하는데 알갱이가 지워졌어.
선생님은 왜 없어요?
몰라. 내가 기웃기웃 하라 했는데 싫대. <laughs> 안녕하세요, 기웃기웃 여러분. 저는 기웃기웃거리는 기웃입니다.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싫어. 오글거려. 네. 이제 중화를 해줄 거예요. 중화만 하면 끝.
어, 이제 슬슬 한계가 오긴 하는데요.
한 개가 온다고?
참.
졸려. 아니야, 자. 어제 저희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둘 다 기절했어요, 버스에서. 그래서 놓쳤어요. 아저씨! 내려야 돼요! 죄송해요! 나 버스에서 잠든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
근데 겨울에는 잠 들 수밖에 없어요. 딱 히터 딱 틀고 산소 부족한데 사람은 많아.
그러니까.
그러면 이제 하품 서서히 나오다가 서로 눈치 보다가 일어나면 서로 다 자고 있어요.
진짜로?
<laughs> 한 번씩 창문에 탕 부딪히고 깨고. <laughs>
이렇게 중화를 해줬어요. <laughs> 무슨 표정이야. 짠. 이렇게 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 에센스만 발랐는데 어때?
어, 이게 딱 만지면 알잖아요.
괜찮아? 어.
그 곱슬기가 없는 매끈매끈함.
곱슬기. 괜찮네. 저 이제 집에 가야 되죠?
네! 입니다.
여러분, 저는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
혜진이 머리 해주기 끝.
끝.
저 갈게요. 안녕. 바방.